노년기에 꼭 챙겨야 할 건강 음식 10가지를 소개합니다. 노후의 건강은 평소 어떤 음식을 섭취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 면역력 저하, 근육 감소, 인지 기능 저하 등 다양한 변화에 대비하기 위해선 균형 잡힌 식단이 필수인데요. 아래 소개할 10가지 음식은 노인분들의 건강을 위한 훌륭한 선택이 될 수 있답니다. 하나, 연어, 고등어 등 등푸른 생선입니다. 연어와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혈액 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고 뇌 기능 유지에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치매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져 있죠. 주 2회 정도 구이, 조림 또는 샐러드에 곁들여 섭취하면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둘째, 두부와 다양한 콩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 섭취가 부족해지기 쉬운데요. 그럴 때 소화도 잘 되고 흡수율도 높은 식물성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두부나 콩은 근육 유지뿐 아니라 뼈 건강에도 효과적이에요. 또한 장의 움직임을 돕기 때문에 변비 예방에도 탁월하답니다. 셋째, 시금치, 브로콜리 같은 녹황색 채소들입니다. 녹색 채소는 비타민, 철분, 칼슘이 풍부해서 빈혈을 예방하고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시금치는 피로 회복에도 좋고 브로콜리는 항산화 성분이 많아 노화 방지에 뛰어난 효능을 자랑합니다. 꾸준히 드시면 면역력 강화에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넷째, 고구마와 단호박입니다. 섬유질과 함께 비타민 O와 C가 풍부한 고구마와 단호박은 장 건강을 지키는 데 좋습니다. 변비 예방은 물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줘요. 달콤한 맛과 포만감이 있어 간식으로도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섯, 호두, 아몬드, 잣 등 견과류들입니다. 견과류는 적당히만 섭취하면 혈관 건강과 두뇌 기능 향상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오메가3 지방산과 항산화 성분 덕분인데요. 특히 호두는 기억력 유지에 도움이 되는 음식으로 유명합니다. 다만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하루 한 줌 약 30g 정도가 적당합니다. 여섯, 바나나, 키위 등 소화에 좋은 과일입니다. 과일 중에서는 바나나와 키위가 노년기에 특히 좋은데요. 바나나는 칼륨이 풍부해 혈압 조절에 도움을 주고 키위는 비타민C가 많아 면역력 강화에 탁월합니다. 또한 둘 다 소화가 잘 되어 속을 편안하게 해준답니다. 일곱, 다시마와 미역 같은 해조류입니다. 다시마와 미역은 요오드와 칼슘이 풍부해서 갑상선 기능과 뼈 건강 유지에 유익한 식품입니다. 식이섬유도 많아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가볍게 무쳐 먹거나 국에 넣어 드시면 좋을 거예요. 여덟, 달걀입니다. 달걀은 완전식품이라는 별명이 아깝지 않습니다. 단백질, 콜린, 비타민 D가 고루 들어있습니다. 특히 근육량을 유지하고 뇌 기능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단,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분은 의사와 상담 후 적정량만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9. 요구르트와 다양한 발효식품들입니다. 요구르트를 비롯해 김치, 된장 등 발효식품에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해서 장내 환경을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로 인해 변비 예방, 면역력 향상 등 다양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답니다. 하루 한 번씩이라도 꾸준히 섭취하시면 좋습니다. 10번째, 수분 섭취. 물과 보리차입니다. 노년기에는 갈증을 느끼는 감각이 둔해져서 탈수 증상이 나타나기 쉽습니다. 따라서 하루에 물이나 카페인이 없는 보리차, 옥수수차 등을 6, 8잔 정도 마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가벼운 습관이지만 건강 유지에는 큰 영향을 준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건강한 노년을 보내기 위해선 식단의 균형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들은 단순히 생존을 위한 식사가 아니라 활력 있고 품위 있는 삶을 위한 필수 요소랍니다. 이와 함께 가벼운 운동, 충분한 수면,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함께 실천한다면 훨씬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